안녕하세요. 금송의 사찰여행입니다. 오랜만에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잘 지내셨나요? 촬영 후부터 약 열흘간 집안 대소사와 공사 다망한 사건들이 많아 하루하루 정신없이 보내며 오늘도 편집을 부랴부랴 하고 있습니다. 저희를 걱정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기다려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왔으니 행복한 사찰여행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가는 사찰은 고성 청련암입니다. 고성을 대표하는 사찰 옥천사의 산내암자이고 재미있는 전설과 영험한 황소바위가 있다고 합니다. 옥천사 삼거리에서 좌회전하여 약 오 분가량 올라가면 옥천사를 지나 청련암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옥천사 일대는 울창한 숲과 심산 계곡이 유명하여 연간 삼십만 명의 관광객이 온다고 합니다. 연화산을 올라갈수록 어두워졌고 라이트가 켜질 정도로 숲이 울창했습니다. 저기 앞에 사찰이 보이네요. 함께 사찰 여행 하실까요?
공룡하면 생각나는 곳 어딥니까? 고성입니다. 고성.
예.
경남, 경남, 고성 옥천사 산내암자 청련암에 왔습니다.
음.
여기 옥천사 하면 생각나는 거 뭐 있습니까?
옥천 샘물.
여기 옥천사 퐁퐁퐁 나죠?
어.
옥천사도 좋은데 청련암도 참 좋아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
예. 어. 어.
여기 청련암에 황소가 누워 계시단다, 이렇게.
어. 황소?
어, 황소바위가 있답니다.
어, 그래요?
황소바위가. 어, 전설도 있고. 그리고 참 영험하더라고.
어.
본사찰 못지않게 이게 스토리가 많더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보러 왔습니다.
어, 나는 옥천사에 산내암자가 있는 줄도 몰랐어.
저도 영혼이 안 왔습니다. <laughs> 호랑이도 이렇게 불 쬐고 간다면 이렇게.
그래?
어, 호랑이 사는 호랑이굴도 있습니다. 딱 찾다가 청련암이 많은데 그 중에 너무 영험하더라고.
음, 그래요.
여기 황소 보러 갑시다.
여기는 어떤 청년이 있는고?
젊은 청년.
<laughs>
청년. 와이, 아이, 와이엠씨 기억이 안 난다. 아직 우린 청년입니다. 산내암자 이런 전설이 많은 것도 신기하더라고.
음, 가봅시다.
한번 봅시다. 물 한잔 먹고 갑시다.
예.
여기 옥천샘물도 유명한데 여기 산물이 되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들어가시기 전에 손도 씻고 물도 다 한잔 하시고 가더라고.
음, 음,
목마른 사슴이 우물을 찾듯이 먹고 갑시다.
예. 음, 어.
어, 물맛 참 좋다. 음. 어, 물 참 맛있네. 달짝지근하네. 차 끓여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물 참 다네요.
음.
음, 오늘 아침을 안 먹어서 그런가 <laughs> 맛이 짝짝 붙네. 요렇게. 근데 참 청련하면 좋은 게 우리같이 일자무식인 사람들을 위해서 그 세종대왕이 만드신 최고의 작품 한글로 다 돼 있습니다.
음. 네. 예.
사찰이 아니고 맞죠? 펜션 같죠?
어.
어, 좋네. 우리 어른, 어른을 뵙고 관세음보살님 사랑하잖아. 관세음보살님.
네.
항상 내가 관세음보살님 옆에 끼고 삽니다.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님 옆에 이렇게 탁 끼고 있는데 맞죠? 관세음 안 끼워주시네.
<laughs> 네.
<laughs> 입고 올 때 특이한 돌이 있고 그 솥, 솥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들어올 때 봤을 때 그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어.
거기 전설이 있습니다. 그 돌이 황소바위입니다.
음.
들어올 때 바로 있는 바위가.
아, 그래요? 그냥 지나쳤는데.
그렇죠. 말을 안 하면 모릅니다, 사람들이.
어.
내가 저거 보려고, 내가 저거 알려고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그래. 어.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대충 이야기하는 저기 전설이 많더라고.
어. 그래요?
어, 여기 원래 옥천사가 또 임진왜란 때 그 왜군을 물리치려고 있던 성병, 성병이 있던 곳이잖아.
예. 그렇지.
어, 그런 전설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있습니다. 이렇게 전설 따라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좋다, 근데 여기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게도 돼 있고.
응. 그러니까.
진짜 펜션 같아.
펜션 같아요. 특이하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어? 요렇게.
어.
어, 아,
아, 이게 황소바위라고?
예. 이 전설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예, 한번 보이소. 한번 찾아보이소. 어떻게 황소인지.
이게 모르겠고. 요, 요렇게 보면은 엉덩이 같다.
황소가 이렇게, 이렇게 누워 있는, 누워 있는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여기, 여기, 이쪽이 등 같은데요?
예. 보는 쪽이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누워 있다는데 어느 쪽이 누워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보이소.
여기, 여기 등 같은데?
그런가?
이쪽이 오른쪽 등.
맞죠?
그리고 이게 얼굴. 얼굴을 이렇게 빼고 누워있는 그런 형상 같은데요?
그런가?
아니에요?
그, 하기 전에,
이쪽이 눈.
그런가?
<laughs> 어.
그런가?
오는 사람 무섭게 쏘아보고 있다. <laughs> 누가 들어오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나쁜 사람 맡고 있는 거 알겠습니까?
<laughs> 아.
우리 전설 따라 삼철 내야 되겠습니까?
아, 여기 전설이 있어요? 황소에 대한 전설?
예, 당연한 거 아닙니까? 괜히 누가 뭐 이거 황소다 하이카 하겠습니까?
어.
황소에 대한 전설이 있습니다.
어. 네.
오늘 전설 따라 삼철 하겠습니다.
예.
항상 옛날 옛날에 여기 청련암을 창건할 때 이렇게 짓고 있는데 웬 황소가 나타나서 나무도 옮겨주고 돌도 치우고 막 하는 거야.
<laughs> 네. 음.
그러니까 너무 영험하잖아.
음.
사찰을 다 지을 때까지 일을 도와, 도와주고 있었던 거야.
어.
끝나고 나서 이제 주지스님이 너무 고마워서 염주를 목걸이로, 목걸이를 이렇게 달아줬대.
음.
하얀 연기가 뻥 터지면서 바위가 됐대, 황소가.
어. 아, 그래요?
그때부터 이 황소가 지켜주잖아.
네.
그러니까 스님들이 이렇게 이때 기도를 하고 했대. 임진왜란때 왜구가 쳐들어온 거야. 스님들이 여기 오셔서 좀 빌었는 거야 또. 아, 저 왜구를 물리치주면 안 되겠습니까?
음.
좀 도와주십시오 하니까 왜구가 보니까 좀 스님들이 이렇게 성병들이 여기 기도를 드리고 있으니까 아, 저 영험한갑다 해가지고 여기를 정으로 깰라 그런 거야.
그래. 어. 어.
없애려고.
어, 어, 바위를, 어.
어, 이게 상징물이고 없앨라 그런 거야. 어.
아.
그래서 요, 요쪽에 오시면 땅땅땅 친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피가 솟은 거야. 피가 팍팍팍팍 솟은 거야.
아, 그래요?
어. 그래갖고 왜구들이 피가 막 분숨되니까 깜짝 놀래갖고 그러고 도망을 갔다는 거야.
음. 어.
그때 그 성등, 성병들이 왜구를 싹 물려, 물려쳤대요. 이게 피가 흘린 자국이라고도 합니다.
음.
나는 솔직히 피가 어디 흘린지는 모르겠 흘린 자국이 있답니다.
음.
요런 전설이 있고, 또 하나 전설은 보시면
예. 예.
딱 걸리잖아. 이게 딱 입구에 입구에 딱 걸리잖아.
어, 어.
딱 걸리니까 주의스님이 요걸 좀 치우려고 그랬대.
아, 바위를 치우려고 했대.
요, 어, 요 반틈만 여기를 정리를 하고 싶었는데 딱 치니까 피가 솟아갖고 소공도 깜짝 놀라.
어,
근데 딱 못 했는데 그날 밤에 하지 마세요 이러던다 소가.
음, 음. <laughs> 어, 송아 얼마나 아팠겠어.
예, 그렇답니다.
아이고.
그래서 요 바위를 오른쪽을 치면 그, 응, 그 소 엉덩이 두드리는 소리가 난답니다.
어, 아, 그 엉덩이 부분을 치면?
어, 이쪽은 이쪽이 뭐 사람들은 이쪽 치는 사람도 있고 이쪽을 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
어,
이쪽 같은데?
찰진 소리.
어, 어, 소 엉덩이 소리가 난대요.
아, 소 엉덩이. 아, 소 엉덩이를 안 쳐봐서.
그러니까 나도, 나도 안 쳐봐서 모르겠다. 어, 소리가 다른 것 같은데? 이 소리도 <laughs> 아닙니다.
<laughs> 소리 감별까지는 못하겠다.
영험한 기운이 있는 곳이랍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 철제솥은 여기 앞에 와서 합시다.
음.
가서
아유, 거기 금송도 담글 수 있겠는데.
보통 여기 칠솥은 밥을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큰 절에는 우리 식구 많았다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옥천사 청련암 여기 종이를 만들어요. 닭종이로 한지.
종이. 아, 음, 임금님께.
그게 궁에 임금님의 진상하던 품이래. 옥천 계곡이 있더라고요. 계곡, 계곡에서 닭, 닥나무가 많이 큰답니다.
음, 어, 네,
그거를 해서 여기 삶아서 그 한지를 만들면 재질이 좋아서 어, 저기 궁궐에서 많이 돌라 그래서 어, 진상품이 많이 돌라 그래서 원래 여기 그, 그 정조실에서 삼백육십 명의 스님이 계셨대요.
예. 어, 어. 아, 진상품이었구나. 어, 아, 청련암에요? 그렇게 많은 스님이 계셨어?
어, 여기, 여기 옥천사 산내암자 많은 스님이 계셨대요.
어,
그 중에 많이 진상해 돌라니까 <laughs> 너무 힘들어서 점점 줄어서 철종 때는 열 명밖에 안 계셨답니다.
어, 어, 그래요.
어, 그만큼 이게 한지 만드는 게 노동이 심한 일인갑습니다. 안 만들어서 모르는데 힘든 일이랍니다.
음,
종이 만드는, 종이한테 끓이는 그런 철솥이랍니다.
그렇구나.
아픈 역사입니다. 그 어, 임금이 삭치를 해가 어?
응,
얼마나 힘들어서 맞죠. 수행할 스님들이 수행도 못하고 밥만 먹고 종이를 만들었답니다.
그래. 그렇지.
그래도 부족하다고 이야기했다니까.
음,
그랬답니다. 그런데요, 청련암 여기가 참 좋네.
음.
보면 야, 진짜 은행나무도 가을에 엄청 좋을 것 같아.
어, 그러네.
음, 엄청 크잖아.
어, 진짜 올곧게 컸다.
그래.
이야.
야, 올곧은 사람 있잖아.
응?
한결 와이프 옹이라고. <laughs> 항상 올곧잖아. 올곧으로 판단 정확하게 하잖아. 사모님 말씀을 그러니까 올곧잖아.
아, 나 말하는 거예요?
뭐 싫으면 그냥 no를 하잖아.
아,
No! 이러잖아.
나는 뭐, 대나무 같은 사람이지.
아니야! 이러잖아.
<laughs>
그래서 어우, 바로 희, 희지 않나 그러면. 근데 요렇게 참 길이 예쁘네요.
어, 저기도 뭔가 바위가 있는데, 저기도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가봅시다. 은행나무가 살아있는 화석이라 했는가?
어,
진짜 고사리가 커. 말아먹까?
음. 엄청 커.
엄청 커.
보기보다 엄청 커. 어.
그래서 아, 그건 안 되지.
적천사 은행나무보다는 안 크지만, 그래도 엄청 커.
엄청 커. 근데 그 적천사 올라갈게요.
진짜 올곧다. 예.
적천사 은행나무는 나이 드신 어르신이라면 청년인 것 같아.
어. 네. 어, 진짜 쭉쭉 뻗었다.
짱짱한 것 같아. 강한 것 같아. 어.
엄청 좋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금송의 그 마음같이 청정하고 딱 올곧지 않나.
아, <laughs> 예, 맞습니다.
확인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 응? 앞에 저래서 확인했지 않습니까?
예.
근데 나무가 깔끔하다 느낌이 살짝이.
음. 나무가 어떤 걸 보면 좀 무서운 게 있거든요.
어.
근데 이 나무는, 어, 그래.
어, 강직하다. 어, 청년 같아, 청년.
음.
산신가 뒤에 바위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어.
옆에. 거기가 호랑이굴이었다며.
음.
사람하고 친근했나봐.
음.
저기서 있다가 눈 내리고 추움이야.
음. 음.
그 여기 공양간에 와갖고 불 저래 쬐다가 <laughs> 그래 올라가 저기 있었다 합니다.
그래요?
어, 그만큼 이렇게 친근하게 호랑이랑 같이 지냈다고 합니다.
어.
어, 그러니까 사찰 바로 뒤로 호랑이 굴이 있지요.
어.
청도에 대운암도 사찰 뒤에 호랑이굴이 있죠.
음.
여기도 그런 전설이 있대요.
음.
추모 옥천사 공양간 내려와고 불자고 왔답니다. 눈이 많이 내린답니다. 연화산 이쪽이.
그래, 그래.
어, 호랑이가 또 영험한 동물이고 산신이라고 생각도 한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산신각 옆에 저기 바위 있으니까 기도 드려봅시다.
예.
영험하다고 합니다.
예.
가봅시다.
요 바위?
음, 요거 안에
아, 저 안에 공간이 있긴 있다. 근데 사람이 들어갈 만한 굴은 아니에요.
여기에 산신기도 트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원래 산신각이 새로 지었잖아요.
음.
삼성각이. 그전에 여기서 기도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네.
그 호랑이 굴로 유명하답니다.
아. 네.
그래서 기도를 드리면 잘 들어주신답니다.
네.
산신이.
어, 근데 생각보다 안이 깊다.
그러니까 항상 그 우리도 그 아, 조심하십시오.
어.
우리 대운암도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들어갈 때는 구멍이 작고 이래들 안 많지 않습니까? 그 이 바위 안에도 넓은 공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바위가 양기지 않습니까?
네.
그 양기의 에너지를 뿜으니까 기도 드리면 잘 듣, 듣지 않겠습니까?
음, 음.
맞지? 어, 근데 상스럽네, 뒤에서 보니까.
음. 호랑이가 딱 아래를 내려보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그렇지.
음.
호랑이가 아래로 내려보고 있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소를 보고 있지 않았습니까?
설마 잡아먹으려고?
<laughs> 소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어, 딱, 딱 소야, 소.
여기서 보니까 소가 요렇게 머리를 요쪽으로 해가지고 누워있는 그런 모습 같다.
응. 어, 그래요. 근데 딱 그렇다. 어, 어.
여기서 보니까 나온다.
여기서 보니까 속았네.
어, 소 머리가 이렇게 이쪽으로 와 있고, 어, 그리고 누워있는 거, 어, 등 줄기고.
어, 어, 그러네. 소 등 줄기고. 소, 소 엉덩이를 두드려 봐야겠네. 인기 많은데, 맞죠?
음.
저기 피자국도 있답니다, 목에.
어, 그래, 요 코하고 얼굴하고 있네, 콧대하고.
어, 어, 여기서 보니까 소 같다. 소가 딱 앉아가 있는 게.
그래. 어.
그러네.
음, 그래, 여러 각도에서 봐야 돼.
아, 그런 각도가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알겠죠?
에이, 호랑이가 지켜줬겠지.
호랑이가 육식을 안 합니다.
<laughs>
사찰에서는. 그럼 사찰에서 쫓겨났겠지요.
어, 친구, 친구.
어? 친구 알겠습니까?
어.
요거는 물음표로 남기고 이렇게 돌아가니까 좀 미륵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참 예쁘다.
아담한 둘레길이야.
어, 한번 가봅시다.
이때까지 다닌 본 사찰 중에서 화장실 길이 가장 예쁘네요.
예. 맞아. 화장실 가는 길에, 어, 예쁘다.
어, 행복의 나라라고 하는데 행복한 길이네.
참 예쁘다.
음,
어, 꽃길이네, 꽃길.
그렇지.
어,
어, 꽃길 걸어서 행복의 나라 갔다가 다시 꽃길 보고 행복하네요.
네.
맞죠?
그래.
그래, 참 예쁘네.
음,
어, 절따라 맛따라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또, 또 마음을 채웠으면 배도 채워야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맞죠? 오늘은 이 근처 맛집보다 오늘 우리 저희가 일이 있어서 가는 길에 진동 근처에 공장들이 많은데 거기서 이제 납품하는 그런 뷔페집이라고 합니다.
음, 아, 음, 음, 음.
이렇게 된답니다.
어? 육천 원이요? 일 인당?
네, 그래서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이렇게 또 오면 됩니다.
<laughs>
사장님들이 있어서 부끄러워서 못 찍겠습니다.
어, 아, 그러게요.
반찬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잘 배시고 원하 먹으면 드시면 됩니다.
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십시다.
예. <laughs>
네. 우리가 이때까지 뷔페를 참 많이 갔지만 쏘쏘합니다.
네.
딱 가격 맞춘 맛을 하는 데는 이 집밖에 없네요.
<laughs> 예,
하여튼 잘 먹었습니다. 맞죠? 어, 좋은 데 갔다 왔으니까 좋은 기운 받아서 갑시다.
예.
일하러. 오늘 밥이 맛있어야지 해피한데 맞죠? <laughs> 어, 좀 먹는 모습 그런데 딱 가격만큼 하네요.
맞죠. 먹는데 목숨 거는데. <laughs>
중요한 건 커피도 없습니다. <laughs>
<laughs> 마신뼈를 못 찍네.
그래, 아, 마시면 못 찍네.
아, 안타깝네.
아, 가다가 커피 한 잔 먹고 다음 사찰에서 뵙겠습니다.
예. 네.